반갑습니다. 쉽고 빠른 재테크, 나만의 재테크 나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영상은 희대의 사기인가 로맨스인가 굉장히 헷갈리죠. 바로 그 유명한 Next Time I am Sure의 그 주인공 전청조 씨로 유명해진 바로 파라다이스 그룹에 대한 역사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라다이스 그룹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카지노 그룹입니다. 카지노 호텔 리조트를 운영하는 그룹으로서 대표적으로 워커힐 카지노를 운영하고 있고, 또 부산 해운대 파라다이스 호텔이 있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호텔 리조트 카지노 그룹입니다. 자, 국내 최대 카지노 그룹이고 자세한 정보가 없어요. 그리고 카지노라는 특수성 때문에 사기꾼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그룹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우선 이 그룹이 어떻게 생겼냐? 지금은 고인이 있죠. 김종필 전 국무총리이자 총재죠. 이분이 워커힐 호텔을 만듭니다. 서울시 광진구에 있는 워커힐 호텔. 우리나라에서 가장 한강뷰가 이쁘다고 정평이 나 있는 호텔입니다. 그 호텔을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들었냐? 당시에 이제 김종필이 박정희한테 요청을 합니다. 왜? 그 당시 주한미군들이 싹 다 여기 일본으로 휴가를 가는 거예요. 일 년에 몇만 명씩. 그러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해가지고 이제 그러면 외화벌이도 해야 되고 하니까 한국에다가 호텔 만들자 라고 해서 만든 게 워커힐 호텔입니다. 참고로 워커힐 호텔 이름은 이제 유명한 워커 장군의 이름을 딴 거예요. 근데 이제 안타깝게 사망했습니다. 한창 한국전쟁 육이오 이제 아들도 참전을 한 거예요. 샘 워커 대위가. 그래서 무공훈장 수상을 축하해주려고 가다가 교통사고 사망했어요. 그것도 당시 육군 정비대 민간고용인이죠. 참고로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이 그 무면허인데 전쟁 중이니까 워낙 바빴잖아요. 그러니까 수리 마친 차량으로 시험주행하다가 갖다 박은 거죠. 그래서 그대로 앞유리를 깨고 튕겨나와 즉사한 경우입니다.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요 사고친 분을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사형을 해라 막 이러고 했는데 미군 측에서 말려서 겨우 사형을 면하고 징역을 좀 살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호텔을 차리는데 사실 호텔 같은 경우가 굉장히 힘들죠. 우리나라 뭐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게 뭐 호텔 이용하는 것도 없고 경험도 없잖아요. 그래서 당시 한국관광협회죠. 그쪽에서 이제 뭐 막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근데 카지노라는 것 자체도 호텔도 어렵지만 카지노가 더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관광공사가 굉장히 적자에 시달립니다. 뭐 답이 없는 거지. 뭐 호텔 운영해본 적도 없고 카지노는 더 없으니까. 그래서 당시 파라다이스의 창업주죠. 전락원 회장에게 연락을 합니다. 참고로 전락원 회장 같은 경우는 원래 굉장히 유명한 교회집 아들이에요. 무려 교회를 열네 개나 가지고 있던 엄청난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아버지께서 진정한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상징이죠. 그냥 교회에다가 전재산을 기부해버려요. 그래서 유복했지만 성장하면서는 굉장히 가난에 힘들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역시 호랑이 새끼는 고양이를 낳지 않아. 딱 성장하니까 호랑이가 됩니다. 당시에 드물게도 외국어에 상당히 능통하고 사업수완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인천에 올림포스 호텔이라고 있어요. 그 호텔의 경영에 당시 올림포스 호텔 대표가 경영에 참여를 시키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이제 한창 경영에 참여해서 잘하다가 박정희 대통령이 인천을 방문해요. 올림포스 호텔을 방문을 이제 우연치 않게 하게 됐고, 그때 전낙원 회장하고 이제 박정희 대통령과 대화를 하다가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오픈하자. 그럼 흑자 전환도 가능하고 미군들이 와서 돈도 쓸 거고 외화벌이도 가능하다. 외국 관광객도 들어오게 되면 더 좋고. 그렇게 해서 국내 최초로 외국인 전용 카지노를 허가받습니다. 그래서 워커힐 초대 카지노 경영자로 이제 딱 발탁이 돼요.
그래서 이 워커힐 호텔에서 카지노의 운영을 쭉 하시다가 나중에 이제 호텔이 민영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호텔은 에스케이가, 그리고 카지노는 전낙원 회장이 이제 운영하게 됩니다. 가져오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파라다이스 그룹을 만들게 됩니다. 카지노를 가지고 오게 되고, 그때 파라다이스 투자개발이라는 회사를 세우게 되면서 이제 기업의 모태가 된 거죠. 그렇게 해서 쭉쭉쭉 성장합니다. 카지노가 거의 노다지잖아요. 유일한 독점 사업자였고, 그래서 뭐 서울에도 생기고 부산에도 생기고 막 생기기 시작해요. 물론 이제 나중에는 그게 깨집니다. 나중에 삼성동 코엑스에 있죠. 세븐럭이라고 카지노가 생깁니다. 이제 국가에서 허가를 해줘서 이제 독점 체제가 깨지게 되죠. 그래서 좀 타격을 입기는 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국내 최대 카지노 호텔 리조트 그룹이고요. 자, 이천사 년에 작고하십니다. 전낙원 회장은 작고를 하고 아들 전필립이라고 요분이 지금 회장을 하고, 이게 생각보다 너무 동안이라서 나이가 안 들어 보일 수도 있는데 한국 나이로 거의 육십, 육십이 정도 됩니다. 전낙원 회장의 가계도를 보시면 전청조 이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유일한 아들이고요. 나머지 딸입니다. 부인 되시고요. 참고로 전낙원 회장은 따님들을 아무도 경영에 참여시키지 않았습니다. 지분만 쬐끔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다 아들인 전필립에게 승계했다. 네, 여기서 전필립 회장 특이한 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중앙대 경영학과 출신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버클리 음대로 유학을 간 나름 예술을 전공한 좀 다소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이제 밴드가 있어요. 지금 한 삼, 사십 대 이상은 아실 건데 여기 있는 요분 김종진 님이시죠. 이분이랑 같이 밴드를 하다가 이제 본인이 유학을 가야 되니까 전필립 님이 그래서 이제 둘이 합의를 한 거죠. 아, 근데 멤버가 하나 더 필요하다. 특히 드러머가. 그래서 소개시켜준 분이 이분 전태관 님이에요. 그래서 두 분이 이제 급속도로 친해져서 나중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밴드를 결성해가지고 이제 가수 활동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왜 그렇게 파라다이스 그룹이 구설수에 많이 오르냐? 실제로 낸시랭, 이분도 이제 본인이 파라다이스 그룹의 뭐 혼외자다 막 이러고 앉았고, 참고로 이제 기억 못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천 년 초중반 때 그것이 알고 싶다 유명한 김상중 님이죠. 이분 역시도 이제 파라다이스 그룹 창업주 뭐 딸과 결혼한다, 그래서 신라호텔에서 결혼식 올린다 이러고 언론 보도까지 다 나갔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파라다이스 그룹 쪽에서 반박 기사를 나왔죠. 결혼한다고 알려진 이제 전우경 씨. 전우경 씨는 당시 여덟 살이었어요. 손녀의 이름이다. 창업주 전낙원 회장의 손녀이기 때문에 택도 없는 소리다 라고 이제 반박 기사를 냈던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도 높은 확률로 이 파라다이스 요번에 전청조 그리고 남현희 이분들 사건은 그것이 알고 싶다에 못 나올 가능성이 좀 커 보이기도 하죠. 참고로 전우경 씨는 지금 다 이제 커서 성인이 됐겠죠. 그럼 왜 파라다이스 그룹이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유명세 또는 악용되냐? 일단 카지노라는 것 자체가 좀 황금알을 낳는 거위, 약간 금괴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다른 그룹에 비해서 이 그룹이 많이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고, 근데 또 나름 회사 규모는 좀 크고 중견기업쯤은 되고, 그리고 카지노를 운영한다, 또 호텔을 운영한다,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상징적인 의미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 카지노에 나오는 이 호구형처럼 이제 막 카지노 이게 털면 다 하는 거예요. 막 카지노 굴리고 와서 막 한 번이라도 외국이든 어디든 카지노 가서 놀다 보면은 아, 얘네 돈 진짜 많이 벌겠다 막 그러다 보니까 기업이 온통 막 그 신비하고 막 비밀로 보여. 막 그런 것들 때문에 더 이, 이용을 많이 한다는 게 이제 보통 중론을 받아들이죠. 근데 여기서 진짜 웃겼던 게 어, 아이엠 실레 그분이 오십일조가 있대요. 근데 시가총액이 일조 삼천억이야. 자산총액이 삼조 사천억 되거든요. 그 안팎이에요. 근데 혼외자 자산이 오십일조라고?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걸 믿는다는 것 자체가 임신 테스트기도 뭐 장난감에 이런 것도 있다, 아니면 가짜 임신 테스트기를 사면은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사기인지 희대의 로맨스인지 아니면 공범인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조사를 받고 있으니까 나와봐야 될 것 같고요. 요번에는 파라다이스 그룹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짧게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